고등학교를 어떻게 선택해야 되느냐, 구조적으로 일반고가 무조건 불리하느냐 아니냐, 일반고를 가는 게 훨씬 유리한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어요. 일반고를 가게 되면 1등급을 받을 수 있어. 뭐 한두 달 전에 준비했는데 뭐 외대부고 붙었어, 하나고 붙었어, 있어요. 성균관대 쓰라고 했는데 제가 서울대 쓰라고 했었어요. 그 학생이 이제 결국 서울대 붙었어요. 안녕하세요. 파인만 입시 컨설팅의 최재완 입시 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색다르게 저희 입시 컨설팅 센터 사무실에서 좀 인사를 드려봅니다. 그동안은 이제 본사에서 제가 항상 촬영을 했는데 오늘은 저희 센터에서 한번 얘기를 좀 드릴게요. 자, 오늘 이렇게 제가 이제 저희 사무실에서 또 촬영을 하게 된 것은 학부모님들께서 많이 하시는 질문들 한번 영상으로 남겨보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고등 입학 관련해서도 정말 컨설팅을 많이 받거든요. 이제 꼭 비단 일반고뿐만 아니라 고등학교를 어떻게 선택해야 되느냐, 어떤 유형을 가야 되느냐도 있고, 또 일반고라 하더라도 일반고 중에서 뭘 가야 되냐, 어딜 가야 되느냐, 이런 상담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학생에 맞춰서 이런 상담들이 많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제가 항상 설명회 때도 강조드리는 말씀이 왜 이렇게 고등학교 선택이 고민될 수밖에 없느냐, 예전과는 다르게 학교라는 게 이제 고등학교라는 게 정말 전략인 것이고 우리 아이한테 맞는 학교를 가야 돼요. 어떤 학교가 제일 좋으냐를 따져야 되는 게 아니고 우리 아이한테 어떤 학교가 제일 적합한가를 따져서 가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입시 전략상 일반고를 가는 게 훨씬 유리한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어요. 내가 지망하는 대학 라인이라든가 우리 아이의 점수 상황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내가 명문학교를 갔지만 지금 5등급제잖아요. 5등급제가 됐을 때 5등급제에서 뭐 그 학교 가서 3등급 받아 이러면 더 곤란할 수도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내가 우리 동네에 있는 일반고를 가게 되면 1등급을 받을 수 있어. 당연히 후자가 유리한 거예요. 여러 가지 상황들이 또 있겠죠. 그 학생한테 맞는 상황이 여기에 따라서 적합한 학교를 골라야 되는 겁니다. 구조적으로 일반고가 무조건 불리하느냐 아니냐 그렇지는 않아요. 본인이 어떻게 하기 나름입니다. 여기서 이어서 많이 걱정하시는 것들이 뭐가 있냐면, 일반고를 갔을 때 학생부 서류가 잘 나오지 않게 되지 않느냐, 뭐 프로그램이 없는데 서류 잘 써주냐, 이런 것 때문에 걱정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대입에서 뭔가 불이익을 받는 게 아니냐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서 한 가지 조금 염두에 두셔야 될 게 뭐가 있냐면, 한 가지 이제 입시에 관해서 좀 착각하시는 부분들이 있어요. 내신은 어때요? 학교가 잘해야 되나요? 학생이 잘해야 되나요? 당연히 학생이 잘해야 되죠. 학교는 시험 문제를 내는 거고 학생이 그 내신에서 좋은 점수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학생이 점수가 안 나오는 걸 학교 탓을 하면 됩니까? 안 되죠. 마찬가지예요. 서류도 평가 요소예요. 그러니까 학교는 내신 시험을 내듯이 여러 가지 활동들을 제공하는 것이고 거기서 우선 활동을 해야 되는 거는 학생인 거예요. 근데 우리가 보통 서류라는 거는 입학을 하면 학교에서 알아서 챙겨주는 걸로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잘.
근데 자사고라든가 프로그램이 좋은 데는 뭐라도 시키니까 뭔가 내용이 채워지니까 조금 더 나아 보이는 것이지 기본적으로는 학생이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일반고 갔을 때도 학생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서류에 대한 것들을 내가 채워서 넣어야 된다는 생각을 하지 않게 되면 당연히 안 나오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학교에서 그냥 패키지로 뭐 담임 선생님이 글을 잘 쓰기 때문에 뭐 학생부가 잘 나오니 아니에요. 본인이 한 게 없는데 어떻게 써줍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셔서 일반고에서도 걱정하시는 부분들이 학교의 제공의 차이도 있겠지만 어디까지나 학생이 거기서 얼마나 활동을 했느냐가 기본이 돼야 된다라는 것이고, 대학도 평가 기준이 자사고랑 일반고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일반고는 일반고 기준으로 평가를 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서 얼마나 최선을 다했느냐, 이렇게 되면 성공한다, 입시에서 성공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사례 상당히 많습니다. 학교가 다르니까 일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근데 같은 학교에서도 같은 대학에 비슷한 학과를 지원해 혹은 같은 학과를 지원했는데 더 뒷등급 애들이 붙는 경우들이 있어요. 특히 서울대 같은 경우 이런 상황 굉장히 많습니다. 상당히 많아요. 예, 상당히 많아요. 근데 왜 그러냐면 내신이라는 건 당연히 높으면 좋아요. 당연히 좋습니다. 이거가 낮아도 들어간다는 건 아닌데 대학의 선발 요소가 정량적인 내신 하나만 있느냐는 거예요. 그게 아니죠. 내신도 있고 서류도 있고 또 학교에 따라서 면접도 있고 또 어떤 학교는 수능 최저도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 네 가지가 복합적으로 작용, 그러니까 종합전형인 거예요. 종합적으로 봐서 판단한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합불이 갈리는 경우가 많고, 특히 서울대 1차 같은 경우는 내신이랑 서류만 보잖아요. 근데 여기서 내신이 낮은 애들도 붙고, 낮은 애들이 붙고 또 높은 애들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전형적으로 아주 이제 정성평가, 서류에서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인 것도 있어요. 그 다음에 내신도 100% 정량평가는 아닙니다. 이것을 정성적으로 해석하는 것이기 때문에 학생마다 양상이 좀 다르겠죠. 이런 차이에 의해서 합불이 갈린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뒤이어서 학부모님들이 좀 많이 오해하시는 게, 일단 내신이 높으면 다 붙는 거 아니냐라고 오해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내신은 고고익선인 거는 맞는데 무조건 높다고 해서 그 학생이 반드시 합격하느냐, 같은 대학에 무조건 합격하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예, 특히 이제 정성평가가 강한 학교들이 있죠. 서울대나 이런 학교들은 내신 높다고 무조건 붙는 것도 당연히 아니다 라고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 아무래도 학교 다니다 보면은 당장 시험에 신경 쓸 수밖에 없다 보니까 허덕허덕 하면서 그것만 따라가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딴 걸 못 챙기는 거예요. 근데 대학이 이거 모를 것 같아요? 그 티가 나는 거예요. 아, 얘는 이 지필고사 보는 데마다 허덕허덕 하는 학생이구나. 이런 것들이 티가 나기 때문에 평가에서 차이가 난다라는 것이고, 내신이 높으면 무조건 붙냐? 자, 내신이 높으면 어떻게 돼요?
학교를 더 높은 데 쓰겠죠. 근데 그 높은 학교 가면 어떻게 돼요? 나랑 비슷한 애들끼리 또 다 겹쳐요. 걔들이 10대 1이잖아요. 그럼 그중에서 누가 그 비슷한 내신끼리 어떻게 붙겠어요? 서류, 면접 이런 걸로 갈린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오히려 더 변별력이 뒷단에서는 센 경우들이 많다. 요거 꼭 생각하셔야 돼요. 이거 다 챙기라는 게 입시예요. 그쵸? 힘들겠지만 이거 챙기라는 게 입시입니다. 네. 이런 거를 많이 얘기해야 홍보가 잘 되기는 해요. 그렇죠. 그래서 저도 참 고민이 많이 되기는 합니다. 여러 가지 이제 갈등 상황이 많은데 저희가 고입, 대입 다 하고 있어요. 고입, 대입 다 하고 있는데 고입, 대입 다 이 사례들 많이 있습니다. 사실은 고입도 뭐 한두 달 전에 준비했는데 뭐 외대부고 붙었어, 하나고 붙었어, 있어요. 대입도 한두 달 전에 전략이랑 면접만 했어. 붙은 애들이 있어요. 딴 데 가서는 여기 쓰라 그랬는데 우리가 이런 데 쓰라 그래서 뭐 의대 붙은 애 있어. 서울대 붙은 애 있어. 있어요. 저희도 학생 중에서 학교나 다른 데서 성균관대 쓰라고 했는데 제가 서울대 쓰라고 했었어요. 같이 쓰라고 했는데 그 학생이 이제 결국 서울대 붙었어요. 서울대 화생공 붙었는데 안 썼으면은 이제 학교 레벨이 완전히 차이가 난 거죠. 근데 이제 수능 최저 못 맞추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고대는 또 못 쓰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면 진짜 성대 갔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예. 그래서 이런 사례들 많아요. 이런 것도 많은데 이런 얘기하면 우리 홍보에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지만 제가 솔직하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한두 달 자기가 해놓은 게 있는 상황에서 적합한 적절한 조언을 받아서 잘 되는 학생들도 당연히 있습니다. 예, 그건 맞는데 내가 어딘가 막판에 돼서 어디 용한 점집 찾듯이 컨설팅 찾아다니시는 분도 상당히 많아요. 안 됩니다. 그러면은 실패하는 경우가 사실은 더 많아요. 점쟁이도 아니고 저도 점쟁이 아니에요. 그리고 점쟁이라 하더라도 안 돼요. 왜 그래요? 이미 자기가 3년 동안 한 게 있잖아요. 그걸 점쟁이가 어떻게 바꿔요? 내가 신이랑 소통을 해도 그건 못 바꿔요. 그렇죠? 그러니까 한두 달 역전 사례 같은 거 찾아다니시면 안 되는 거고 장기 레이스라고 생각을 하시고 천천히 준비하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컨설팅 같은 거 마지막에 고3 때 받으면 된다던데 라든가 아니면 중간에 부끄럽다고 안 받는 경우 있어요. 그렇지 않아요. 학기마다 한 번씩이라도 계속 체크를 하면서 만드는 게 제일 효과, 제일 가성비 좋고 가장 좋은 겁니다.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병원 가도 똑같은 얘기 듣잖아요. 이렇게 될 때까지 뭐 하시다 이러 오셨냐고. 그쵸? 일찍 가서 주사 한 방 맞고 끝내는 게 좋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한두 달 역전 사례들 아까도 얘기했지만 상당히 많이 있지만 그거 너무 쫓아다니지 마시고 차근차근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부담 가지지 마시고 상담 받으시면서 준비하시는 게 가장 좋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상담하기 좋은 시기보다 이제 주기로 봤을 때 학기마다 한 번씩은 조금 조언 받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거는 학생에 따라서 중간고사 끝나고 좀 받고 싶은 애들도 있고 전에 받는 애들도 있고 기말까지 다 끝나고 받는 학생들도 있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전략이랑 컨텐츠를 같이 조언을 해드려요. 전략적인 조언은 뭐 시기가 좀 상관없을 수 있는데 컨텐츠 관련해서는 내가 이제 뭔가 주요 서류로 작성하기 전에 그 시기는 학생마다 좀 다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주기는 한 학기에 한 번 정도이지만 시기는 학생에 따라서 조금 필요한 때 오시면 어떨까 싶기는 합니다. 제가 이거 자부하는 거 있습니다. 저희 학원은 둘째가 다니는 학원이고 친척이 다니는 학원입니다. 이게 저희 포인트입니다. 학부모님들이 둘째를 보내는 학원이고요. 학부모님들이 친척을 보내는 학원입니다. 그 학생이 다닐 때 동기 학부모님들은 오지 않습니다. 소개해주지 않습니다. 그분들은 소개해주지 않고 자기의 둘째랑 자기 친척 혹은 졸업하고 소개해주는 학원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신뢰할 수 있는 학원이고 그 다음에 우리 학교 친구한테는 알려주지 않는 학원입니다. 고입이나 이런 경우는 조금 뭐 입시 전반적으로 마찬가지일 거예요. 고입 대입 다 마찬가지인데 조금 이르게 조언을 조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뭐 고입 조언을 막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받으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뭐 7세 고시 보라는 말은 아닌데 중3 다 돼서 지금 시즌에 예를 들면 막 겨울 되려고 하는데 뭐 중3 때 고등학교 입학하려고 그래요. 아니면 고3 다 끝나서 오려고 그래요. 이런 경우들 많아요. 도움을 줄 수 있는 경우도 있지만 안타까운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컨설팅을 중간중간에 상의한다는 생각으로 조금 미리미리 조금씩 계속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고요. 이런 컨설팅을 너무 부담스러워 하신다든가 이렇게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내가 계속 곁에 두고 나의 곤란한 문제, 나의 문제들을 같이 해결해주는 동반자라고 생각을 하시고 편하게 저희 컨설팅 이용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마지막에 가서 한 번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기 시작하면 그렇게 해결해 주시는 사람들은 별로 없고, 또 그렇게 접근을 하면 가니까 뭐 묘수가 없던데 돈 아까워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오히려 그 전부터 조언을 받기 시작하다 보면 아, 내가 결국 이런 방향을 차근차근 차근차근 해와서 상당히 내가 큰 성과를 얻었다, 도움을 받았다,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부담 가지지 마시고 미리미리 조금씩 상의해 주셨으면 어떨까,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학원으로 궁금하신 것들이 있으면 유튜브 댓글도 댓글인데, 댓글을 이제 좀 이제 이런 거는 좀 공개된 좀 장소다 보니까 세밀하게 달아드리는 게 조금 쉽진 않아요. 제가 예전에 많이 달아드렸는데 조금 한계가 있어요. 댓글도 일단 달아주시고 뭐 학원으로 연락을 주신다든가, 저희 카카오톡 채널 있습니다. 채널 파인만 입시 컨설팅하고 검색하시면 특목 대입 이렇게 채널 있어요. 거길로 등록해 주셔서 문의를 주시거나 이러면 저희가 또 상담 드리겠다, 연락 드리겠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